윤형주, 회사에 빌려준 돈 있어 썼을 뿐, 혐의 부인 가수 윤형주 씨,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황재하 기자는 가수 윤형주, 칠. 일 씨가 부동산 개발 시행사를 운영하면서 사십일억 원에 달하는 회사 돈을 빼돌리거나 유용한 의혹으로 수사를 받은 끝에 검찰에 넘겨졌다. 서울 수서경찰서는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배임 혐의로 윤 씨를 수사한 뒤 지난 십삼 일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고 삼십 일 밝혔다. 경찰에 따르면 윤 씨는 자신이 운영하는 시행사의 돈 삼십일억 원을 자신의 개인 계좌로 인출해 빼돌린 혐의를 받는다. 이와 별도로 윤 씨는 회사 돈으로 빌라를 구매해 인테리어를 하고 지인을 회사 직원으로 등록해 급여를 지급한 혐의도 받는다. 경찰은 윤 씨가 빌라 구매와 인테리어 등에 쓴 횡령액과 지인에게 급여로 지급한 배임액이 총 십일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 있다. 경찰은 지난해 십이월 윤 씨가 운영하는 시행사의 관계자들로부터 고소장을 접수하고 수사에 착수했다. 윤 씨는 이천구 년 한 시행사를 인수해 경기 안성의 한 농지를 개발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백억 원 대에 달하는 투자금을 유치했으나 십 년 가까이 개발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다. 윤 씨는 경찰 수사에서 회사에 빌려준 돈이 있어 회사 돈을 썼을 뿐 횡령이나 배임이 아니라는 취지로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다. 윤 씨는 공인으로 오십 년 동안 모범적으로 살아왔다며 명예를 걸고 결백을 밝힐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현재 오지 빈민들에게 집을 지어주는 봉사를 하기 위해 필리핀에 나와 있는데 나에 대해 보도된 내용을 접했다며 주말에 귀국할 것이라고 말했다. 제이에이이에이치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와이오유티유 점 비 슬래시 비 엘 공 아이티엠아이피이에이아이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이십이 시 십이 분 송고.